자, 오늘 배울 거는 상태 변화와 열에너지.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우리 지금 계속 상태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 고체 상태, 액체 상태, 기체 상태에 대해서 배우고 있지, 그지? 그리고 입자 사이의 거리가 누가 제일 가까워?
고체.
고체가 제일 가까워, 그지?
네.
그리고 사이의 거리가 제일 먼 게?
기체.
이 입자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가장 큰 요인이 누구라 그랬지? 어떻게 하면 기체 입자가 운동이 활발해져? 온도가 높아지면.
어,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물 상태가 뭐야?
액체.
그 친구가 고체가 되면 뭐라고 그래?
얼음.
기체가 되면?
수증기.
그렇지. 그지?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 친구가 물에서 수증기가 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되지?
증발.
말고 끓음.
어,
그지? 선생님 단순한 거 물어. 물이 수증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끓여요. 단순한 거. 왜냐면 가장 단순한 거부터 시작을 해야 내용 이해가 쉽고 기억이 오래 가거든. 물을 끓여야 수증기가 되잖아. 맞죠?
음,
이 파트 사실 그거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거야. 그래서 간단하게 내용 정리를 해보자면 고체 상태, 액체 상태, 기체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입자 사이의 거리라든지 입자의 운동에 대해서 배웠잖아. 그지? 이 친구는 입자 사이의 거리가 어때요? 가까워요. 액체는 조금 멀지. 아니 물론 물은 조금 달라. 물은 조금 다른데 기체는 많이 멀지.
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상식적으로 고체에서 액체가 가고 액체에서 기체로 갈 때 어떻게 해줘야 된다? 끓여줘야 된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열을 가해주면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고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진다 라는 걸 여기서 배우고 있는 거야. 사실 이 파트에서 배우는 게 이게 다거든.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상태 변화와 열 에너지 출입에 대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는 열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한다.
우리가 끓였어, 물을. 물을 끓인다는 얘기는 열 에너지를 가해줬다는 얘기지. 그럼 이 친구가 열 에너지를 흡수했겠지. 열 에너지를 흡수해서 기체가 되는 거다.
여름에 되게 더울 때 여기 가게 앞에 사장님들 물 뿌리는 거 봤나?
네.
왜 뿌려? 이 물이 있잖아. 기체가 되잖아.
네.
그러면 이 친구가 열을 흡수해야 기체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주위에 있는 열을 지가 데리고 가는 거야.
아,
그럼 온도가 낮아지겠지. 물만 생각해도 조금 쉬워요, 이 파트는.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 지난번에 외워야 되는 거 또 나오지, 그지? 고체에서 기체가 되는 상태 변화를 뭐라고 배웠지? 고체에서 기체, 승화.
아,
기체에서 고체는?
수학,
고체에서 액체는?
액화,
액화는 기체에서 액체 되는 거. 고체에서 액체 되는 거는 녹는 거. 녹는 걸 유식한 표현으로 융해라고 해요.
아,
알겠지? 녹는 게 두 종류라 했잖아. 선생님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게 녹는 게 융해, 총 세 종류야. 녹는 게 용해, 융해, 용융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 근데 용해 같은 경우는 소금이 물에 녹아서 소금물 되는 걸 용해라 그러지. 걔는 상태 변화는 아니지, 엄밀히 말하면. 상태 변화는 융해, 얘가 고체에서 액체 되는 거. 용융은 나중에 마그마 배울 때 배워. 엄청나게 높은 온도 때문에 고체가 강제로 녹는, 녹아서 액체가 되는 게 아니고 고체 상태인데 그냥 녹아 있는 걸 용융이라 그러거든. 이건 나중에 배우고 요거 두 개만 잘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액체가 기체되는 거 뭐라 그러지?
기화,
반대로 기체가 액체되는 거.
액화.
그래서 선생님이 외우기 편한 게 뭐? 승화, 승화, 기화, 액화. 이렇게 세트로 외워주세요. 알겠지? 그리고 나서 얘는 융해, 얘는 응고. 요것만 따로 외우시면 되겠다. 알겠지? 그래서 두 번째, 열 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 이제 말장난을 하지. 가열 곡선과 상태 변화 한번 읽어봅시다.
물질을 가열하면 온도가 높아지는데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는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된다. 가해진 열 에너지가 모두 상태 변화에 사용되기 때문.
자, 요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편하냐면요. 우리가 물이 몇 도에서 끓어요?
물 몇 도에서 끓어? 물은 100도씨에서 끓습니다. 끓는 점이라 그래요. 물은 100도씨에서 끓는데 우리가 물을 냄비에 넣고 이렇게 끓이잖아? 그러면 처음에 끓기 전에는 온도가 계속해서 올라가겠지. 물이 처음에 찬물이었다. 그럼 뭐 물이 처음에는 10도였다가 30도 되고 70도 되고 100도 되고 이렇게 온도가 계속 올라간단 말이야. 근데 물이 이제 보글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계속 100도야. 왜? 가해준 열을 얘가 상태 변화하는 데 쓴단 말이야. 모두 다 기체로 날아가서 없어질 때까지는 계속 100도를 유지한다. 요 부분이 요 파트에서 유독실이 따로 기억해야 되는 파트. 나머지는 뭐 물 생각하면 편하잖아. 그지? 아까 선생님이 더운 날에 물 뿌리는 것도 얘기해줬지, 그지? 단순하게 열을 흡수하면 상태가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기체로 간다. 반대로 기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고체로 올 때는 열을 방출한다. 요거는 그냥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고, 유독실이 따로 기억해야 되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상태 변화 일어날 때는 온도가 안 변한다. 일정하다. 온도가 일정하다. 상태 변화할 때는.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여기 밑에 바로 나옵니다. 녹는 점, 끓는 점 나오지, 그지? 녹는 점은 고체 물질이 녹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를 녹는 점이라 그러고, 액체 물질이 끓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를 끓는 점이라 그래요. 보통 애들이 녹는 점, 끓는 점 단어는 외우기가 편하잖아, 그지? 녹으니까 녹는 점, 끓으니까 끓는 점이잖아, 그지? 근데 이제 반드시 주의해야 될 거는 녹는 점이 뭐야, 끓는 점이 뭐야 라고 얘기했을 때 뭐라 얘기해야 돼? 끓는 온도, 녹는 온도. 그리고 그 온도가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동안 온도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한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지? 자, 동그라미 2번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와 입자 운동. 열 에너지를 흡수한대, 그지? 그럼 두 번째 뭐라고 나와 있어?
입자 운동 활발함.
그리고 입자 배열은?
불규칙.
그리고 입자 사이의 거리는?
열.
그냥 고체에서 액체 가고 액체에서 기체 가는 거 생각하면 돼, 그지? 열을 흡수하면 상태 변화가 이쪽으로 가는 거지. 그리고 반대로 이쪽으로 상태 변화 갈 때는 열을 어떻게?
내보내.
방출한다. 그지? 뭐 열을 방출.
에어컨, 냉장고 이런 것도 다 상태 변화입니다. 안에 냉매가 상태 변화하면서 열을 흡수해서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히터도 이런 종류가 있거든. 왜 저거 있잖아. 에어컨이랑 히터랑 같이 되는 거 천장에 달린 거 이런 거 있잖아. 그 친구는 히터 나올 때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야. 반대로 액체를 고체, 기체를, 고체는 아니고 사실 거기는 기체를 액체로 만들면 열을 방출하겠지. 냉매가 거꾸로 도는 거지. 생활 속에 그런 원리들이 다 숨어 있어요. 우리가 저걸 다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열에너지를 방출하는 상태 변화. 반대로 이제 냉각곡선 얘기하고 있는데 이건 동일하니까 한번 읽어보면 되겠지, 그지? 사실 이거 읽지 말고 나중에 문제 풀 때 문제로 읽으시면 돼요. 자, 뒤에 넘어갑시다. 자, 뒷파트는 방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예들을 그냥 쭉 나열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 이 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융해. 융해가 뭐가 뭐가 되는 게 융해야? 고체가 액체되는 게 융해지, 그지? 융해하는 과정에서 열을 흡수하면서 온도가 일정해지는 거를 융해열 흡수라고 한다. 거기 밑에 나와 있지? 융해열 흡수. 융해열 흡수의 예가 지금 세 가지가 나와 있어. 얼음 넣으면 시원해지는 거. 전부 다 얼음 얘기지. 아이스박스에 얼음 넣어놓으면 음식물을 시원하게 보관하는 거. 뭐? 얼음 자체가 차가워서 그 차가운 온도가 번지는 게 아니고 그게 아니야. 얼음이 차가워서 주위가 차가운 게 아니야. 얼음이 차가워서 주위가 차가운 건 얼음을 쥐었을 때, 내 손에 쥐었을 때. 근데 내 손에 쥐었을 때도 사실 얼음이 차가운 것보다는 이 융해열 흡수가 훨씬 더 크다. 뭐? 얼음이 녹으면서 주위 열을 계속 빨아당긴단 말이야. 그럼 주위의 온도는 어떻게 되겠어?
시원해져요.
낮아지. 온도가 낮아진다.
아.
그치? 그 다음에 이제 기화열 흡수에 대해서 또 배우지. 기화열 흡수 두 번째, 더운 여름철 도로에 물을 뿌려 시원하게 한다. 이거 아까 얘기했었지, 그지? 이런 게 있다. 뭐 요런 얘기 하고 있는 거야, 여기 전부 다. 밑에 이제 에어컨과 증기 난방기 원리도 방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는 거지, 그지? 맞지? 냉장고랑 에어컨이랑 원리가 똑같거든. 마찬가지 어떻게? 냉매라 그래. 여기 쓰는 거. 옛날에 프레온가스를 냉매로 썼는데 지금 딴 거 쓰래.
냉매라 그러는데 에어컨 이렇게 있고 바깥에 실외기가 있잖아, 그지? 뭐야 이거? 이렇게 생긴 실외기가 있지?
네.
그럼 냉매가 얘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 그래서 냉매가 이쪽으로 올 때는 기체 상태였어. 아니 반대, 액체 상태. 일로 올 때는 액체 상태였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로 액체 상태로 와서 여기서 이제 기체로 바뀌어서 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액체에서 기체로 바뀌겠지. 그럼 액체에서 기체로 바뀌는 상태 변화를 뭐라 그러지?
기화.
기화. 그럼 여기에서 기화가 되면서 기화열 흡수를 하겠지.
네.
그럼 여기서는 온도가 내려간다. 그 차가워진 공기를 이렇게 내뱉는 게 에어컨이다. 그래서 외기에서는 반대로 기체가 액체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밑에 나오는 액화열 방출. 기체에서 액체 될 때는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열을 방출하겠지. 맞지?
네.
그래서 여기서는 반대로 이 에어컨이 사실은 알고 보니까 난방기도 같이 되는 거였어. 그래서 겨울 했을 때는 반대로 이쪽 방향이 기체인 거야. 반대로 돌린다 그랬지, 선생님이. 이쪽 방향이 액체인 거지. 사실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배관, 아이고. 엄밀하게 얘기하면 배관이 바뀔 리는 없으니까 실제로는 이렇게 똑같은 배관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가 액체, 여기가 기체잖아. 똑같은 배관을 가지고 있는데 방향을 반대로 돌리는 거야, 이렇게.
아,
그럼 반대로 이쪽에서 액화열 방출이 일어나고 이쪽에서 기화열 흡수가 일어나겠지. 요런 얘기야. 그래서 요 파트에서는 뭐 전에 배웠던 것도 잘 기억해야지. 승화, 승화, 기화, 액화, 융해, 응고. 지금 요것도 아직 못 외우지, 그지? 조만간에 또 한번 외우고 쪽지 시험 치든지 할 건데. 그럴 때 상태 변화가 일어나면 온도는 어떻게 된다?
일정하다.
안 변한다, 그때는. 그리고 상태 변화가 고체에서 기체 쪽으로 갈 때는 열을 어떻게 한다?
흡수.
반대로 기체에서 고체로 갈 때는?
방출.
그래서 액체에서 기체로 가는 상태 변화를 뭐라 부른다고?
기화.
기화.
기화할 때는 열을 어떻게 해?
흡수.
그래서 기화열 흡수. 반대로 기체에서 액체 갈 때는 상태 변화를 뭐라 부르지?
과.
그리고 열은?
역화열 방출.
그렇지. 그게 다야, 이 파트에서 배우는 거. 별거 없지, 그지? 어. 단지 문제에서 낚이면 안 되겠다. 뒤에 탐구 파트에서도 똑같은 얘기 하거든. 탐구 파트 첫 번째는 끓는 점과 어는 점에서 온도 변화. 그럼 뭐 하겠어? 물 끓여. 온도계 꼽아놔. 그럼 물을 끓이면서 온도계 온도가 변해 안 변해?
변해.
안 변한다는 거지. 끓을 때는. 뭐? 끓는 점이 몇 도 물은?
100도.
참고로 물이 어는 점은 몇 도야? 0도. 신기하지? 맞지? 어는 점이 딱 0도고 어떻게? 물 끓는 점이 어떻게 딱 100도야? 신기하지?
네.
그 인터넷에 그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야, 하나님 역시 위대하다고. 하나님이 물을 딱 100도에서 끓게 만들어놨다. 0도에서 얼게 만들어놨다. 이야, 하나님 대단하다. 아니에요. 과학자들이 그냥 그 온도를 100도라고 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요 도라는 요 뒤에 뭐라 써놨어? 아니 이거 우리 읽을 때 도씨라고 읽잖아.
네.
이 친구 참고로 degrees Celsius라 그러는데 Celsius라는 사람이 만든 단위고요. 미국에서는 사실 이 친구 한글로 말하면 섭씨라 그러거든.
네.
미국에서는 이렇게 생긴 친구를 씁니다. 화씨라고 부르는 친구.
아.
Degrees Fahrenheit라고 그러는데 과학자가 그냥 <laughs> 만든 단위야. 그래서 Celsius 단위 자체가 물이 어는 점과 물이 끓는 점을 0도와 100도씨로 놓고 그 사이를 100단으로 나눈 다음에 그 이하 단위도 역시나 그거랑 똑같은 단위만큼 떨어지고 늘어나게. 그래서 요 0도랑 100도 사이를 100단계로 나눴겠지? 그럼 100도보다 요 100단계 중에 하나만큼 더 올라가면 101도가 되는 거고 또 하나 더 올라가면 102도가 되는 거고 그런 거야. 이 모든 거를 다 무시하는 단위가 켈빈이라 그래서 절대 온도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온도도 나중에 배워요. 어쨌든 어는 점 0도, 끓는 점은
100도.
너네 지금은 물만 배우니까 그지? 다른 친구들은 또 얼는 점 끓는 점이 다 달라요. 그래서 0도에서 얼잖아. 그럼 얼기 시작하면 온도가 더 이상 안 떨어진단 말이야. 계속 0도란 말이야. 다 얼고 얼음이 돼야 영하로 내려간다. 참고로 영하라는 표현도 0도씨 이하의 온도라고 영하라고 부르지.
우리 주위에는 생각보다 수학과 과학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는 점 끓는 점에서 온도 변화는 그런 거 측정을 하고 있겠지. 뒤에 오늘은 탐구가 하나밖에 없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지금부터 53, 55, 56, 57까지 한번 풀어봅시다.